Look 시선 눈동자, look 시선 눈동자. 여기에 at 꼭 찍어 딱 그거 뾰족한 A의 이미지 붙여보면 look at 쳐다보다, look at 쳐다보다, look at 쳐다보다, look at 쳐다보다. Look 시선 눈동자, look 시선 눈동자. 여기에 for 마음에 두고 붙여보면 look for 찾다, look for 찾다, look for 찾다. Find는 찾는다는 결과를 look for 동작과 과정에 중점을 두게 되죠. I am looking for a famous shop. I found a famous shop. 이젠 구별이 가시죠. Look 시선 눈동자, look 시선 눈동자. 여기에 up 위를 붙여보면 look up 올려다보다, look up 올려다보다, look up 올려다보다. 이번엔 look up과 look at을 붙여본다면 하늘의 새를 본다면 순서대로 look up at the bird in the sky, look up at 올려다보는데 꼭 찍어 뭔가를 보다가 되매 영어의 순서대로 사용함으로 보다 다음 새 다음 하늘 점점 넓어지는 시선은 영어 말하기 순서. 한국어는 하늘에 있는 새를 본다 이므로 영어의 어순과 비교해보세요. Look 시선 눈동자, look 시선 눈동자. 여기에 up 위 다음에 두 방향의 이미지를 붙이면 look up to 존경하다, look up to 존경하다, look up to 존경하다. 이번엔 좀 더 어려운 말로 respect 존경하다입니다. 느낌이 look up to는 우러러보다 respect 존경하다로 어원이 있는 말은 한국어의 한자로 사용하는 단어의 이미지예요. Re는 등 뒤 다시 강조, re는 등 뒤 다시 강조. Spec 보다 spec 보다 spy의 어원이에요. Spy는 보는 이미지가 강하죠. 염탐하다입니다. 다시 보게 되다. 그래서 존경하다. Re는 등 뒤 다시 강조, re는 등 뒤 다시 강조. Gar 가두다, gar 가두다. Garden 정원이죠. 좋은 나무들을 가두어 두었죠. Garbage 쓰레기 봉투에 담긴 쓰레기죠. Trash는 모든 쓰레기를 말하죠. Regard 다시 시선이나 생각을 가둔다로 여기다 생각하다예요. 여기에 highly 높게를 붙이면 regard highly 높게 생각하다로 존경하다가 되네요. Look up to respect, regard highly 존경하다입니다. Look up to respect, regard highly 존경하다입니다. Look 시선 눈동자, look.